쿠진아트 왔다.
드디어 재이맘 공구에 쿠진아트 에어프라이어가 왔어요. 인기가 너무 많아서 계속 품절되는 품절 대란템이에요. 국민 에어프라이어로도 정말 유명한 쿠진아트. 예쁜 건 기본, 성능은 말할 필요도 없죠. 정말 좋아요. 디지털 에어프라이어라 아날로그보다 더 정확하게 할 수 있답니다. 에어프라이어 바스켓을 이용해서 고구마랑 옥수수 구워주었더니 정말 맛있게 잘 익었어요. 아이 유치원 끝나고 간식으로 주니까 너무 잘 먹더라고요. 마트에서 닭 사다가 직접 조리해봤는데요. 진짜 비주얼 대박이죠. 완전 맛있게 됐어요. 냉장고에 있는 야채 통통 썰어서 같이 돌려줬더니 진짜 장난 아니에요. 훈제치킨 느낌 나요. 야채구이도 한번 해봤는데요. 이거 정말 별미니까 꼭 해보세요. 그릴 기능을 이용해 주시면 된답니다. 열 가지 맞춤 기능도 있고 십칠 리터의 대용량 넓은 내부 공간이 있어서 많은 양을 한꺼번에 조리할 수 있어서 좋아요. 생선구이도 냄새 많이 나지 않고 집에서 맛있게 구워 먹을 수 있답니다. 통삼겹 사서 칼집을 내주었어요. 듀얼 쿠킹 모드를 이용해서 한 번에 두 가지 조리 레시피를 이용해 볼 거예요. 두 가지 조리 방식이 필요한 모든 레시피에 활용할 수 있어요. 한 번의 설정으로 완벽하게. 내부를 확인할 수 있어서 정말 좋더라고요. 조명 켜고 확인해 보세요. 진짜 편해요. 너무 맛있게 됐죠? 고온 공기 순환으로 차원이 다른 겉바속촉을 느끼실 수 있답니다. 이렇게 통삼겹 잘라봤는데 내부도 아주 잘 익었어요. 겉은 아주 크리스피하고 속은 야들야들해서 좋았어요. 야채구이랑 오겹살 같이 먹으면 진짜 찐맛탱이니까 꼭 한번 드셔보세요. 저온 조리 기능도 있어서 과일 건조칩 만들기에도 좋아요. 아이 간식으로 과일 건조칩 만들어주니까 계속 달라고 하더라고요. 진짜 건강한 간식입니다. 냉장고에 처치 곤란한 과일들을 전부 건조시켜버리세요. 아주 꿀팁이랍니다.
너무 좋아, 아빠.
레몬 건조칩은 신 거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. 일 단, 이 단으로 되어 있어서 두 가지 요리를 한꺼번에 할 수도 있어요. 대용량이라 두 가지 요리해야 될 때는 이게 참 좋더라고요. 온 가족이 먹을 수 있는 양을 한꺼번에 할 수 있어서 좋아요. 자동 설정 기능에 있는 토스트도 구워볼게요. 식빵이 아주 먹음직스럽게 노릇노릇하게 구워진 모습이에요. 바삭바삭한 이 소리 들리시나요?
저는 빵을 좋아해서 집에서 베이킹하는 걸 좋아하는데 간편하게 생지 사서 F에 구워줬어요. 점점 부풀어 오르는 모습 느껴지시나요? 듀얼 쿠킹으로 저온 발효 후 바로 bake로도 구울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. 저는 실온에 발효를 좀 한 상태여서 바로 bake 모드를 했답니다. 빵이 구워질 동안 내부 조명을 통해서 아이랑 남편이 구경하고 있어요. 아이가 빵 구워지는 모습을 진짜 신기하더라고요. 엄마가 구워주니까 집 분위기도 한껏 살아나는 기분이에요. 진짜 맛있게 구워졌죠. 비주얼 정말 맛돌이입니다. 잼이나 버터, 생크림이랑 곁들여 먹으면 더 꿀맛이에요. 이 년 무상 품질 보증도 해주고 있으니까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돼요. 재이맘 공구에서 쿠진아트 에어프라이어 최저가로 만나요.